안녕하세요, 지피입니다. 자, 현재 리플 XRP는 지난 최고가를 거의 근접하게 살짝 터치를 하고 조정이 나오고 있는데요. 자, 이렇게 될 거라는 거 제가 여러분들께 미리미리 말씀을 드렸었죠. 제 영상을 보셨던 분들은 아마 지금 당황하지 않고 여유 있게 또 오르겠지 하는 마음으로 여유 있게 시장을 관망하실 거라고 믿습니다. 자, 그러면서 진짜로 현금이 정말 급하신 분들만 지난 최고가에서 극히 일부만 매도하셔서 현금 확보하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이렇게 말씀드려도 아마 여러분들 걱정이 많으신 분들은 걱정을 하실 텐데요. 제가 오늘 영상에서는 지금 이 조정이 왜 건전한 조정인지, 자, 그리고 재차 펌핑을 위한 준비가 될 수밖에 없는지 리플 XRP의 가치와 전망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제 영상을 보시고 나면은 더욱 마음이 편안해지실 겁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로 제 영상은 만들어지죠. 제 영상은 결코 무료가 아닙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로 만들어집니다. 시간 1초만 내셔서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출발하겠습니다. 자, 정말 귀신같이 지난 최고가를 살짝 터치를 하고 이렇게 조정이 내려왔죠. 하지만 이 조정은 건전한 조정이면서 자, 뭐 10% 그 이상 지금까지 올라왔던 걸 전부 다 되돌리지는 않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잠깐 이렇게 눌렸다가 자, 여기 있는 매물들을 다 소화를 하고 나면 더 강력하게 펌핑이 나올 것이다 라는 믿음을 가지고 불안해하지 마시길 바라고요. 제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은 제가 어떻게 말씀드렸는지 모르시겠죠? 자, 이거는 제가 어제 올려드렸던 영상이고요. 자, 보시면 아직 차트가 한참 아래 있죠? 지금 이렇게 올라갔다가 내려왔는데요. 자, 이때 제가 어떻게 말씀드렸는지 잠깐 확인하시고 오늘 중요한 본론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거는 지금과 같은 상황이 나올 수 있다라고 당부를 드렸죠. 설사 조정이 크게 다시 온다 하더라도 조정이 시작되는 시그널을 재빠르게 캐치한 다음에 그에 맞게 대응을 하면 충분합니다. 미리부터 호들갑 떨 필요는 절대 없죠. 지금은 펀더멘털을 믿고 큰 관점에서 생각을 해야 될 때고요. 정 일부라도 수익 실현을 하시고 싶으시다면 제가 말씀드렸죠. 지난 최고점이었던 5,000원 아래 구간에서 일부만 차익 실현을 하시고 나머지는 제가 말씀드린 시기까지는 꼭 들고 가시라고 안내드렸습니다. 자, 그러한 관점은 아직도 유효하고요. 매도의 기준은 가격이 아니라 시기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 시기는 제가 여러분들께 안내를 해드릴 겁니다. 지금은 리플 XRP의 펀더멘탈을 생각하시면서 물량을 잘 지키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의 주제로 보셨죠? 자, 그리고 제가 또 어제 영상에서 여러분들께서 혹시라도 그 전에 좀 매도를 하시면서 좀 손실을 보실까봐 또 재차 강조를 해드렸는데요. 지금 매수벽 자체가 두터워지지 않고 있는 상황이고요. 체결 강도 또한 117%로 굉장히 높죠. 자, 지금 매도벽을 구성하고 있는 4,450원대 그리고 60원대까지 이 구간에 있는 매물대가 빠르게 소화가 된다면 추가적인 상승도 기대를 해볼 만한데요. 자, 내일 모레까지죠. 날짜로는 7월 18일입니다. 자, 미국 기준으로 7월 18일 Crypto Week 해가지고 암호화폐 주간이죠. 미국의 3대 법안이 지금 진행 중에 있고요. 이 결과에 따라서 아마 지금보다 더 큰 펌핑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자, 웬만하면 제가 하나라도 털리지 마시고 계속 들고 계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자, 물론 제 관점이 틀려서 일시적인 조정이 나올 수 있는데요. 자, 일시적인 조정, 자, 그것을 염두를 해두고 미리 여러분들께서 선제적으로 매도를 하고 떨어질 때까지 기다린다. 자, 이렇게 될 리스크. 자, 이렇게 했을 경우에 여러분들께서 기대하고 있는 선까지 조정이 안 나오고 바로 가격을 끌어올리게 된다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 오히려 더 높은 가격에 매수를 해야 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러한 부분들 여러분들도 경험하셨을 겁니다. 내가 팔면 올라간다. 내가 사면 떨어진다. 자, 이럴 때는 오히려 가만히 있는 게 더 현명한 대처법입니다. 제가 이런 비유를 가끔 써드리는데요. 세계에서 가장 자, 보셨죠? 자, 이미 제가 이렇게 제가 오늘 새벽에 법안의 통과 여부에 따라서 펌핑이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실제로 암호화폐 3대 법안 중에 지니어스법이 통과되면서 자, 새벽부터 엄청나게 펌핑이 나왔었죠. 그러면서 지난 최고가까지 터치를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조정이 나왔죠. 자, 그래서 제가 이 구간에서는 절대 팔지 마시고 현금이 급하시다 하면 이 지난 최고점이었던 이 5,000원 아래 구간에서 일부만, 극히 일부만 현금화 하시라고 말씀을 드렸던 겁니다. 자, 그런데 실제로 그렇게 됐었죠. 자, 이렇게 저는 자, 아직까지 제가 말씀드린 게 잘 맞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도 여러분들 불안해하지 마시고 제 관점 믿으셔서 같이 함께 같이 가시길 바라고요. 자, 오늘 주제로 넘어가겠습니다. 얼마 전에 여러분들께서는 리플이 자, 당분간 IPO는 진행을 안 하고 성장에 더 힘을 쓰겠다라는 얘기를 들으셨을 겁니다. 자, 뿐만 아니라 리플이 자사주를 매입한다라는 이야기도 들으셨을 겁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히 자, IPO 진행을 안 한다, 리플이 자사주를 매입한다, 단순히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 안에는 정말 숨은 엄청난 의미가 있습니다. 자, 이번 자사주 매입과 관련해서 이미 자사주 매입 기간은 끝났죠. 추후에 자, 이러한 부분이 XRP 가격에 어떻게 영향을 미칠지 이 부분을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이 자사주 매입과 관련돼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 리플이 7억 달러 규모의 자사주 매입을 발표를 했습니다. 주당 175달러로 책정을 했는데요. 자, 이 가격은 기존의 2차 시장에서 거래됐던 가격보다 훨씬 더 높은 가격입니다. 리플은 상장이 아직 안 되었죠. IPO가 안 됐기 때문에 비상장 거래 시장에서 거래가 되었는데요. 자, 그때 거래 가격이 주당 75에서 74달러였습니다. 자, 이거 대비 자, 135%나 되는 프리미엄을 제공하는 격인데요. 매입 기간은 지난달 6월 10일부터 7월 9일까지였습니다. 자, 이에 대한 결과는 아직 발표가 안 되었고요. 이 결과가 발표되기 위해서는 2에서 4주 정도 시간이 소요가 됩니다. 자, 어쨌든 자, 이게 흥행에 성공을 하든 성공을 안 하든 자사주 매입을 했다는 것 자체가 의미가 있는데요. 자, 우리 리플 투자자 관점에서는 굉장히 긍정적인 시그널입니다. 자, 왜냐하면 자, IPO는 주식시장에 자, 주식시장에 상장한다. 자, IPO라고 하죠. 자, 실제로 이 상장하는 것 자체는 보다 많은 투자금을 확보해서 그것을 성장 동력으로 해서 규모를 굉장히 크게 하려고 하는 게 주된 목적이죠. 자, 한편으로는 그렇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회사의 지분, 회사의 가치를 투자자들에게, 주주들에게 파는 겁니다. 그래서 정말 자, 규모적인 측면이나 대외적인 측면에서 더 이상 성장을 원하지 않고 알짜배기로 운영하려고 하는 회사는 오히려 상장을 안 하거나 상장을 폐지하죠. 결국 상장을 한다는 것은 이 회사에 대한 지배력을 나눠줌으로써 그에 대한 대가를 받는 거기 때문인데요. 자, 자사주 매입이라고 한다면 자, 회사의 재정적인 자신감이 일단 있다는 거죠. 자, 이만큼 내가 살 수 있는 능력이 된다. 자, 그렇기 때문에 IPO 대신에 그냥 내가 갖고 있는 돈으로 내 회사 주식을 매입해서 회사에 대한 통제력을 더 강하게 할 것이다. 자, 이 얘기죠. 자, 이것은 앞으로 회사가 잘 된다라는 전제가 깔려 있는 겁니다. 어차피 잘 될 회사 내가 더 통제력을 갖고 내 지분을 나눠주지 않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거죠. 자, 리플은 37억 달러의 현금을 보유하고 있고요. 부채가 없습니다. 그리고 410억 개의 XRP를 보유하고 있죠. 굉장히 자산이 많은 회사입니다. 자, 이런 와중에 자, 리플 자, 은행업 신청도 했죠. 그리고 리플의 자회사를 통해서 연준의 마스터 계좌까지 신청을 한 상태입니다. 이제 본격적인 제도권으로 그리고 본격적인 사업 확장을 하기 위한 발빠른 행보가 진행 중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미래 성장에 대한 강력한 모멘텀을 갖고 있습니다. 결국은 자, 이런 것들을 지금 헐값에 넘기는 게 아니라 자사 지분에 대한 통제를 유지하면서 주주 가치를 향상시키겠다라는 의지가 표현이 되는 거고요. 자, 그럼으로써 주가를 지킬 수가 있겠죠. 주가가 헐값에 거래되는 것을 자, 막으면서 기업 가치가 떨어짐으로 인해서 또 이것이 XRP의 가격에 반영되는 것을 차단시키는 효과도 있겠죠. 자, 따라서 우리 투자자들에게는 회사의 강력한 재무 상태와 성장에 대한 의지를 전달하는 것이다라고 볼 수 있고요. 자, 이것을 요약을 해드리면, 자, 이 유동성 솔루션 같은 경우, 자, 직원들이나 투자자들에게 현금화 기회를 제공하면서 강력한 재무 상태와 미래 성장에 대한 자신감의 표현이면서 또 상장 전에 내부 지분을 최대한 확보하면서 통제력을 유지하려고 하는 의도도 있고요. 또 저평가된 이 주가를 통제하려는 의도도 있습니다. 자, 실제로 리플이 매입하려는 자, 175달러를 제시를 했는데요. 자, 이것은 2차 시장에서 거래되는 것보다도 훨씬 더 많은 프리미엄을 제공함에도 불구하고 이 가격, 이 책정된 가격 자체가 낮다라고 주장하는 분석가도 있습니다. 제레미 레이퍼라는 이 분석가는 자, 리플의 175달러는 작은 거다. 자, 리플의 자, 여러 가지 정보를 통해서 보게 되면 주당 350달러 이상의 가치는 갖고 있다. 자, 이렇게 분석을 하고 있는데요. 자, 그렇다면 제레미 레이퍼가 주장하는 부분을 많은 사람들이 지지를 하게 된다면 리플의 이 자사주 매입 계획은 흥행에 실패할 수도 있겠죠. 자, 흥행에 실패한다고 이게 부정적인 시그널은 아니죠. 그만큼 자, 리플의 가치가 더 높기 때문에 자, 이것도 싸다고 생각을 하고 여기에 안 팔겠다는 거죠. 자, 그러면 자사주 매입 실패는 부정의 시그널이 아니라 긍정의 시그널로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자, 리플의 내부적인 사정, 자, 이런 것들은 리플이 잘 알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사주를 훨씬 더 높은 프리미엄을 제공해서 살려고 한다는 것은 그만큼 자신감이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벌써 제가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 와중에도 조정받은 걸 다시 또 회복을 하고 있죠. 자, 그래서 걱정하지 마시라는 거고요. 리플의 가격을 계속 펌프질할 수 있는 대형 호재들은 앞으로 계속해서 이어질 겁니다. 그래서 제가 리플 이때까지는 파시면 안 된다라고 했던 기억나시죠? 자, 소송 종료가 되는, 완전히 소송이 종료가 되는 그때까지, 현물 ETF가 줄줄이 승인되는 그때까지, 은행업 인가 승인이 나는 그때까지, 자, 연준의 마스터 계좌가 나오는 그때까지, 자, 이때까지는 그냥 쭉 들고 계셔야 되고요. 아직 한참 남았습니다. 이미 자, 어느 정도 물량을 확보하신 분들은 자, 리플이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에 더 이상 신경을 많이 쓰지 마시고요. 자, 매도는 가격이 아니라 시기에 따라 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죠. 자, 이 매도 시기 제가 말씀을 드릴 겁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이 기준 항상 모니터링 하고 있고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릴 거고요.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 당장 돈이 필요하다. 수익은 어떻게 내느냐? 자, 매일매일 단타로 조금씩 수익 낼 수 있는 게 굉장히 많습니다. 자, 이걸 통해서 여러분들 수익 가져가시면 되고요. 제가 매도에 대한 부분, 그리고 어떻게 하면 안전하게 단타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지, 티끌 모아 태산이 어떻게 되는지 제가 잠깐 안내를 보여드릴 건데요. 자, 우선 여러분께서 가장 고민되시는 것부터 해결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상황에선 여러분들이 언제 매도를 해야 되는지 이 부분이 가장 고민이 되실 겁니다. 자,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지 잠깐 안내 말씀드리고 티끌 모아 태산이 되는 매직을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리플 XRP가 무서운 기세로 상승하고 있는데요.
리플 XRP 홀더분들은 잘 들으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은 한 달 이내에 모두 수익 구간에 계실 겁니다. 그때부터는 언제 매도를 해야 하나 라는 또 다른 고민이 시작되겠죠. 투자의 마무리는 매도죠. 제가 매번 강조드리는 사항이지만 매도의 기준은 가격이 아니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바로 시기죠. 제가 여러 시그널을 통해서 최적의 매도 타이밍을 판단해서 문자 안내를 드릴 건데요. 대량 문자를 보내기 위해서 제가 이용하고 있는 문자나라 사이트입니다. 현재까지 많은 분들이 신청을 해주셨는데요. 400분씩 14그룹이니까 5,600분 정도 되시는데요. 조금 더 늘어날 겁니다. 이분들은 머지않아 이런 문자를 받게 되실 겁니다. 수익 축하드립니다. 그동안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우리는 다가올 대폭락 구간에서 다시 매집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매집 문자 꼭 확인해 주세요. 자, 이런 문자를 받게 되실 건데요. 현재 매도 가격 구간과 매도 비중은 매도 직전에 결정해서 안내드릴 예정이니 비워놓은 상태입니다. 매도 시기까지 1만 명 정도가 1,000만 원씩 뺀다고 했을 때 1천억입니다. 갑자기 빠지면 가격에 영향이 크겠죠. 따라서 동참하지 않으시면 혼자 손해를 보실 수 있습니다. 따라서 리플 보유자분들은 모두 한 번씩 신청을 해주시길 바라고요. 많은 분들이 신청을 해주셨는데요. 자, 이렇게 매도 문자 신청하시는 방법은 리플 XRP 1차 매도 문자 신청은 010-8481-4359번으로 매도 이렇게 문자 남겨주시고요. 최종 마무리 매도 문자 신청하시는 분들은 리플 XRP 매집 문자도 같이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리플 보유자분들은 모두 다 시청해 주시기 바라고요. 리플을 보유하지 않으시더라도 신규로 진입을 원하시는 분들도 이때 같이 진입하실 수 있으니까 미리 어떤 가격에서 매도가 되는지 확인하실 겸 해서 신청을 해주셔도 투자하시는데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자, 보시면 이거는 제가 100일의 기적 단체 문자를 보내면서 제 휴대폰 번호도 등록을 해놓고 잘 가는지 안 가는지 같이 문자를 받고 있습니다. 자, 오늘 7월 18일 오늘 수익 인증 영상이고요. 자, 요즘에는 하도 이미지로 장난을 치시는 분들이 많아서 저는 동영상으로 이렇게 꼭 인증을 해드리고 있죠. 조금 전에 촬영을 했습니다. 오늘 촬영한 거 잠깐 보시고 이어서 중요한 설명 들어가겠습니다. 100일의 기적 7월 18일 13일차 수익 인증 영상입니다. 오늘 오전 8시 20분쯤에 유니스왑 추천을 드렸고요. 오후 1시가 넘어서 매도가 완료가 되어서 10% 조금 넘게 수익 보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마감을 했고요. 자, 저희 100일의 기적은 주말은 안 하죠. 주말은 푹 쉬시고 평일만 해도 충분합니다. 그렇게 해서 지금 7월 1일부터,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7월 1일부터 열심히 해서 오늘 18일까지 100일의 기적 13일차 진행을 완료했습니다. 자, 보셨죠? 자, 유니스왑 오늘 굉장히 좋은 모습이 나타났는데요. 12,200원 이 자리에서 매수 안내를 드렸고요. 그때 시간이 보시면 8시 20분이죠. 지금 시간 보시면 자, 이때쯤에 추천을 드렸기 때문에 충분히 매수가 가능했고요. 그리고 나서 자, 매도를 13,500원 이 자리에 자, 저희는 10% 내외 수익을 보고 안전하게 빠져나오는데요. 자, 여기서 다 매도가 되셨겠죠.
자, 그리고 나서 더 많이 올랐습니다. 자, 이럴 때 좀 배가 많이 아픈데요. 자, 그래도 이런 부분은 아쉬워하지 말라고 제가 항상 당부드리죠. 안전한 게 좋죠. 괜히 이거 더 가져가려다가 물리면 100일의 기적 진행을 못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아쉽지만 이렇게 안전하게 수익 보고 나왔고요. 자, 이렇게 해도 자, 100일의 기적 매매일지인데요. 자, 1일차부터 13일차까지 오늘 유니스왑 자, 10.7% 수익 냈고요. 저희가 100일의 기적은 50만 원으로 시작을 해서 지금 현재 누적된 금액이 390만 원이죠. 400만 원 가까이 모았습니다. 자, 13일차 벌써 이 정도면은 엄청납니다. 굉장히 빠른 속도고요. 수익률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안전하게 자, 10% 내외로 수익 가져가고 있고요. 자, 가끔 뭐 이렇게 대박이 터지는 날도 있지만 시장 상황에 따라서 이렇게 적은 수익률을 가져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당일 매수해서 당일 매도까지 다 마무리하기 때문에 절대 물리는 일이 없고요. 자, 24시간 기준입니다. 그래서 안전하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시장 상황이 너무 안 좋다 그러면은 그때는 아예 시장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진행을 해도 지금 벌써 굉장히 많은 금액을 모았고요. 자, 이런 식으로 해서 30일차 정도 되면은 아마 1,000만 원 정도는 무난하게 자, 모을 것이다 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100일의 기적은 자, 무료로 진행되고요. 여러분들의 자발적인 참여로 진행이 됩니다. 자, 그럼 100일의 기적을 어떻게 하면 같이 참여할 수 있는지 자, 안내를 보시고 필요하신 분에 한해서 신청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요즘은 진짜 단타 천국입니다. 물 들어왔을 때 뭐하라? 노 저어야죠. 최근 추천해드렸던 코인들이죠. 코박 토큰 불과 2일 만에 75% 상승, 게임빌드 42% 상승, 패치펭귄 72% 상승, 무브먼트 69% 상승. 이 코인들 말고도 상당히 많은데요. 요즘 분위기 너무 좋죠? 자, 그런데 모든 코인들이 다 이렇게 오른 것은 아닙니다. 코인 투자는 리스크가 크죠. 무조건 돈 번다? 아무나 돈 번다? 절대 그렇지 않죠. 그래서 빚, 대출, 급한 돈으로는 코인 투자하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시작은 무조건 작게 하셔야 되는데요. 소액으로 안전하게 리스크가 적은 투자를 하셔야 되는데요. 소액이면은 어느 정도를 말하는 걸까요? 너무 적으면 모이는 시간이 많이 걸리고요. 너무 많으면 리스크가 올라가죠. 자, 그래서 딱 적당하게 우리가 열심히 아껴서 모을 수 있는 돈 50만 원으로 일단 시작해 보자고요. 자, 그럼 50만 원으로 코인 투자해서 한 달에 벌 수 있는 현실적인 금액이 얼마일까요? 10억, 1억, 1000만 원, 100만 원? 솔직하게 말씀드려서 10억, 1억은 어렵겠죠. 자, 그런데 꼭 이런 데 혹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하지만 1000만 원, 100만 원은 가능합니다. 이건 여러분들도 인터넷에서 검색하면 나오는 복리계산기라 정확합니다. 투자 원금을 50만 원, 투자 기간을 100일로 잡고 목표 수익률을 무난하게 하루에 10%만 잡아서 계산을 하게 되면은 50만 원에 10%면 5만 원이죠.
원금과 합치면 55만 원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8일차까지 쭉 가게 되면은 100만 원이 넘게 되는데요. 자, 9일차부터는 반토막이 나더라도 원금 50만 원은 보장이 되죠. 자, 이렇게 해서 31일차가 되었을 때는 보이시죠? 1000만 원이 약간 모자릅니다. 자, 50만 원으로 1000만 원은 가능하죠. 대단하지 않습니까? 하지만 이게 다가 아닙니다. 잘 보세요. 이제부터 진짜 매직이 시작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쭉 56일차까지 꾸준하게 진행하게 되면은 놀라지 마세요. 1억이 넘습니다. 자, 뭔가 계산이 이상하다고요? 자, 여러분들도 똑같은 조건으로 한번 계산을 해보시면 자, 이런 결과가 나올 겁니다. 이때부터는 돈이 모이는 속도가 더 빨라지는데요. 80일이 되었을 때는 믿겨지시나요? 10억이 넘습니다. 자, 이 정도 금액이면 80일간의 세계 일주도 할 수 있겠죠. 100일차가 되었을 때는 놀라지 마세요. 68억이 넘습니다. 이 정도면은 인생 역전이죠. 말 그대로 100일의 기적입니다. 같이 보셔서 아시겠지만 이론상 가능합니다. 하지만 정말 쉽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뺄 거 다 빼고 계산한 거에 절반만 보자고요. 100일의 절반이면 50일이죠. 50일 차에는 6천만 원이 조금 못 되는데요. 50만 원으로 6천만 원 가까이 만들 수 있다면 대성공이죠. 그래도 더 안전하게 더 현실적으로 말씀드려서 50만 원으로 1천만 원 만드는 것부터 같이 해보시고 이게 가능하다는 것을 직접 확인해 보신 다음에 100일차까지 따라오실 분들은 쭉 같이 가시면 되겠죠. 그래서 진짜 매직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 제가 도와드릴 테니 부담 갖지 마시고 따라오실 수 있는 만큼만 따라오시면 됩니다. 제가 앞부분에서 뭐라고 그랬죠? 8일차 이후부터는 반토막이 나도 원금이 보장된다고 말씀드렸죠. 처음 일주일이 그래서 중요합니다. 9일차부터는 정말 마음 편안하게 진행할 수 있는데요. 무료로 진행되고요. 대신 제 유튜브 채널 성장을 위한 이벤트인 만큼 구독자분들께만 혜택을 드리고 있습니다. 아직 구독자가 아니시면 구독 눌러주시고 아래 전화번호 010-8481-4359번으로 매직이라고 문자 남겨주시고 제 영상 댓글로 신청 완료라고 남겨주시면 빠른 안내가 가능합니다. 이번에야말로 제대로 한번 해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꼭 신청해서 진행해 보시고요. 제가 관리 가능한 200분만 선착순으로 먼저 모집할 예정이니 마감 전에 빠르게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이번에 참여를 못하시더라도 다음에 또 기회가 있으니 그동안 제 영상 보시면서 기다려주시고요. 하지만 이왕이면 빨리 시작하는 게 좋겠죠. 하루하루가 굉장히 큽니다. 자, 제가 아까도 잠깐 보여드렸듯이 100일의 기적 1차 200명 마감이 됐고요. 2차 200명 마감이 돼서 지금 진행 중에 있고요. 이때 자, 2차 마감 때문에 들어오지 못하신 분들은 3차 대기 명단에 넣어드렸습니다. 자, 리플 매도 관련해서도 제가 이렇게 많은 분들이 지금 신청을 해주셔서 나중에 리플 최종적으로 매도하실 때 제가 안내를 드릴 거고요. 자, 100일의 기적 매직 지금 바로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제 영상 아래에 보시면 더보기라고 있습니다. 이 더보기를 눌러보시면 간편하게 GP의 특급 정보를 신청하실 수가 있는 링크가 있는데요. 이걸 클릭하시면 GP의 특급 정보를 간편하게 신청하실 수가 있습니다. 100일의 기적은 물론 실시간 대응 정보, 소통방 입장 신청, 무료 종목 상담 신청까지 간편하게 신청하실 수가 있고요. 또 제가 영상이나 특별히 준비한 자료라든지 PDF로 된 전자책까지 편리하게 신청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한 TV나 PC로 시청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휴대폰 카메라를 켜시고 QR코드를 보시면 링크가 하나 나오는데요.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바로 신청 가능한 선택 버튼이 나옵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이 중에서 필요하신 정보를 선택하셔서 전송 버튼만 누르시면 신청이 간편하게 그리고 빠르게 완료가 됩니다. 신청하시는데 불편하지 않게 제가 준비를 했고요. 구독자분들은 평생 무료입니다. 그리고 24시간 신청이 가능하십니다.